거실 창을 기준으로 남서향입니다. 오후에는 햇빛이 주방까지 깊숙이 들어옵니다. 동호수에 따라서 view 차이가 많이 나는 아파트 중 하나인데 백사 동 구 층은 앞쪽으로 뻗은 도로가 보이고 전면 건물들을 전부 내려다 보이는 곳이기 때문에 city view가 아주 좋습니다. 삼십팔 평형의 최근 매매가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억 육천만 원이었고 수리되지 않은 세대였음을 감안하면 지금 소개드리는 매물은 내부 컨디션 대비 좋은 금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백십사 점 팔팔 제곱미터, 삼십사 점 칠오 평입니다. 전용 삼십오 평은 다른 아파트 사십이 평형 정도에서 볼 수 있는 면적입니다. 코오롱하늘채 아파트는 다른 아파트에 비해 전용률이 높습니다. 방 네 개, 욕실 두 개 구조이며 사용 승인일은 이천삼 년 유월 이십팔 일입니다. 연남동 코오롱하늘채 아파트는 연남동 숲길을 따라서 백일 동에서 백육 동까지 일렬로 쭉 늘어서 있습니다. 백사 동은 중간에 위치한 동으로 상가동과 사거리가 가장 가깝고 홍대 입구역과 가좌역 모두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약 육에서 칠 년 전에 샤시를 제외하고 내부 올수리를 하였습니다. 현재까지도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데 요 샤시 같은 경우에 원래 순정은 체리색인데 흰색으로 필름지 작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안방을 보시면은 이렇게 붙박이장도 설치를 다 해서 붙박이장을 따로 설치하시거나 장롱을 가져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안방에는 기본적으로 드레스룸이 하나 따로 있기도 합니다. 관리비는 약 삼십만 원 정도입니다. 거실 및 방 전부 비확장형입니다. 내부 공간이 넉넉해서 삼십팔 평형에서는 단열 등을 이유로 확장하지 않는 세대가 많습니다. 연남동에는 여의도, 광화문, 을지로, 디엠씨, 공덕 등의 직장을 두신 분들이 많이 거주하십니다. 전월세 임차 수요도 많은 곳이기 때문에 임대를 놓으신다고 해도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산책은 보통 돌아다니면 바로 있는 숲길을 이용합니다. 숲길에서 올라오는 소음을 걱정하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숲길에서는 음주가 금지되어 있고 조용히 산책하는 문화가 정착되어 있어서 소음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초등학교는 서울 창서초등학교로 통학하며 도보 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것이 단점이지만 통학버스가 단지 바로 앞으로 운행하기도 합니다. 엘리베이터가 지하 주차장까지 연결되지 않기 때문에 일 층에서 내려서 바로 연결되는 계단으로 다시 내려가셔야 됩니다.
지하 주차장은 총 지하 이 층까지고 주차 대수는 총 오백사십오 대로 세대당 일 점 일육 대입니다. 주차 공간이 부족한 아파트는 아닙니다. 지하 이 층을 내려가 보시면 항상 자리가 많이 남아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출퇴근이 편리하면서 숲길 생활권을 이용하고 연남동 상권까지 가까운 코오롱하늘채 아파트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희 이음부동산에 바로 연락주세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가시는 길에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